CoreMagaZinE, boys and girls. They're called rookies. Hey, their performance is tight, very charming, very suave. Why are they called the Rookie of the Year?
<laughs> I could actually see a lot of audiences closing their eyes, trying to breathe the song in.
So, yeah, I'm sure. <laughs> Like I said, they're charming bunch of guys. So let's talk to one of these charming bunch of guys.
안녕하세요.
리더가 맞으시죠?
네, 정헌입니다.
류정현 씨, 정헌 씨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
제가 방금 그 루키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.
네.
Rookie of the Month, 그러니까 Rookie of the Year 이렇게 선정되신 거 지금 보면은 데뷔도 상당히 오래전에 하셨고 루키라는 말을 들을 때 기분이 어떠세요?
좋아요. 일단은 어디 가서도 이제 다시는 들을 수 없는 말이잖아요.
네네네. 그런가요?
네, 신인상이라는 거는 일생에 한 번뿐인 줄 알았는데 자꾸 오네요.
진짜 부럽네요. 비결이 뭘까요?
어, 글쎄요. 멤버를 바꿔서 이름을 바꾸면 되나요?
동안인가요? <laughs>
<laughs> 젊은 친구들을 만나서 제가 에너지를 잘 얻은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래서 새로운 스타일의 음악으로 다시 한번 출발을 하게 된 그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.
예전에 2000년대 서태지 씨 밴드와 투어 하실 때는 음악 스타일이 좀 달랐나요?
네. 네. 지금이랑은 많이 달랐고요.
네네.
그때는 닥터코 911, 뭐 피아, 디아블로 이런 팀들하고 같이 공연을 해도 될 만큼의 좀 센 음악을 했었습니다.
강력한 사운드였겠네요.
네.
근데 어떤 게 더 정헌 씨한테는 마음에 드시는 건가요? 그렇게 물어보면 좀 불공평할 것 같은데 지금의 해피하신가?
아,
그게 궁금해서요.
지금의 음악이 훨씬 잘 맞아요.
감성하고 취향과.
네. 그때는 사실 다들 그런 음악을 하고 그런 음악이 멋있어 보였기 때문에 그냥 휩쓸려서 한 게 사실 절반 이상이었고요.
네.
그 이후에 또 오랫동안 음악을 하면서 이런저런 장르들을 많이 접해봤는데 이런 쪽이 저하고 제일 잘 맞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멤버들을 다시 모았고 저렇게 또 젊고 잘생긴 친구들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한테는 행운이죠.
그렇군요. 아하. 그렇군요. 근데 젊고 잘생긴 분들이 다 고개를 숙이고 지금 수줍어하고 계시네. <laughs> 얼굴 좀 보여주세요.